줄기소를 해야 된다고. 문재인이가 우리 대한민국에 끼친 해악은요, 뭐 이재명이보다 저는 훨씬 크다 봐요. 국사범이야. 이재명은 자범이고 문재인은 이게 국기문란 국사범이에요. 이거 말고도 이게 앞으로 이거 이제 구속되면 징역 5년 최하. 문재인에 대해서는 최근에 감사원 나오고 재판 중이지만 통계 조작, 그다음에 탈원전 경제성 조작, 그다음에 그 서해 공무원 살인, 그다음에 강제북송 살인, 그리고 이게 USB 국가 기밀 누설, 이거는 이게 기밀입니다. 북한의 USB 준 거. 그리고 이제 그 해방 이후에 가장 악질적인 정치 공작, 송철호 울산시장 선거 공작, 이런 데 그 줄줄이 앞으로 그 문제에 대해서는 줄줄이 더 이제 그 추가 기소가 돼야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